AI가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고 사람은 똑같이 노동하고 잘 가고 있는 거 맞나? 바야흐로 디지털 시대입니다. 네, 지금 AI 디지털 교과서가 또 핫 이슈더라고요. 잘 활용하며 굉장히 우리 또 삶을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AI가 힘든 일을 하고 사람이 글을 쓰거나 음악을 하거나 네, 그림을 그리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AI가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고 사람은 똑같이 노동하고 지금 뭔가 잘 가고 있는 거 맞나? 이제 약간은 지금 과도기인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어쨌든 AI는 이제 우리 미래 사회에서 필수 아이템, 네, 함께 가야 되는 것 같아요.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우리 엄마의 엄마 세대가 했던 희생을 인공지능 엄마가 해준다면 화도 안 내고, 네, 참고 계속 헌신적으로 내가 원하는 거 다 해주고 항상 곁에 있어주고, 네, 그런 인공지능 엄마가 있다면 어떨 것 같아요?
인공지능이니까 거의 완벽에 가까운데 다만 이제 공감을 좀 못 해줄 것 같아요. 뭐 좀 힘들거나 속상한 일이 있다면 그 점에서 좀 많이 아쉬울 것 같기도 해요.
인공지능 엄마가 있으면 좋긴 하죠. 왜냐면은 화도 안 내고 짜증도 안 내니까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하지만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한 느낌? 약간 이런 느낌도 들 것 같아요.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군요. 지금 현실의 엄마 아빠에게 바라는 점 그런 게 있을까요?
어, 용돈을 더 많이 받고 싶어요. <laughs>
자본주의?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너무 솔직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무엇을 해야 하기 때문에 용돈이 그렇게 필요할까요?
영화를 주로 보는 것 같아요, 많이.
오,
탕후루, 마라탕 이런 거 사 먹어요.
그쵸. 필요합니다. 네. 맞아요.
네.
아이, 어른 상관없이 그냥 기본 의식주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인공지능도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생활의 편리를 위한 기계일 뿐일까요? 혹시 함께 살고 있다면 가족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
아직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무리 발전해도 공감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가족이라고는 못 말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그래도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감정이 좀 없고 그러니까 아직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감정 표현할 때 원래 사실 눈물로 많이 이렇게 표현이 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은 없었지만 이렇게 눈동자 색깔이라든지 목소리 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공감을 한다라고 저는 표현했는데 그래도 아이들은 아직도 내 엄마의 그런 따뜻한 온기 이런 것들을 더 생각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나에게 가족이란?
나에게 엄마란 그림자다. 왜냐면 내 뒤에 항상 같이 있어주면서 항상 붙어 다니고 또 의지하게 되니까.
나에게 엄마란 친구이다. 왜냐하면 친근하고 고민도 이렇게 털어놓을 수 있는 친근한 사람이기 때문이다.
감동이네요. 네, 속마음을 이 자리에서 또 알게 되네요. 그래서 저도 준비했어요. 와이키키남매 편지를 썼어요. 사랑하는 와이키키에게. 어느새 나보다 키가 8cm나 더 커버리다니 정말 하루하루가 신기해. 나뿐만 아니라 우리를 아는 많은 분들이 너희들의 폭풍성장을 놀라워하셔. 그래서 머지않아 내 품을 떠나겠구나 생각하니 조금은 쓸쓸한 기분이 드는 것도 사실이야. 특히 사서 고생하는 엄마 때문에 너희들이 고생이 많지. 그래도 우리 정말 많은 추억이 생겼잖아. 물론 컨텐츠 만든다고 싸우기도 하고 귀찮다고 투덜댈 때도 있었는데 포기하지 않고 이 자리까지 씩씩하게 함께 해줘서 너무 자랑스러워. 정말 고맙다. 와이야, 키키야. 무엇보다 밝고 건강하게 자라줘서 제일 감사하고 다행이고 많이 많이 행복해.
진짜 눈가에 눈 컴퓨터가
사실 엄마도 마음이 힘든 날이 있어. 그럴 때면 함께 즐겁게 만들었던 지난 영상들을 보곤 하는데 신기하게도 다시 힘이 나더라고. 너희들도 그랬으면 좋겠어. 혹시라도 어느 날 뭔가 마음이 힘든 순간이 찾아온다면 우리들의 추억을 떠올려줘. 그리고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 자신을 믿고 나아가길 바래. 사랑하는 아들, 딸, 앞으로의 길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을 거라는 걸 엄마는 알아. 하지만 너희라면 잘 해낼 거라고 믿어. 언제나 너희를 응원하고 사랑하고 지켜보고 있을게. 사랑하고 또 사랑해, 엄마가. 왜 키키랑 저만 울죠? <laughs> 어.